우리 콩이 좋아하는 파인애플 먹을까? 응. 엄마가 우리 콩이 여기 하트 파인애플 이렇게 잘라줬어요. 그죠? 자, 파인애플 먹자. 근데 이거 너무 많아서 다 줄 순 없어요. 자, 먹자. 꼭꼭 씹어 먹어. 안 되는데? 꼭 씹어 먹어야 되는데? 이거 꼭꼭 씹어 먹어야 되는데? 안 되겠다. 엄마가 이렇게 녹여줘야 되겠다. 조금씩 엄마가 줘. 자, 아. 녹여줘야 되겠어요. 얘가 그냥 삼키네요. 다는 못 주고. 자, 맛있어? 음, 맛있다. 아, 잘 먹었다. 하나만 마지막으로 먹고 그만 먹자. 안 되겠어. 왜냐하면 이거 너무 많은 것 같아. 자, 이렇게. 자, 먹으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일로 올라와. 고기 있죠? 응. 아유, 잘 먹네. 아유, 잘 먹었죠. 자, 끝! 그만 먹어야 될 것 같아. 왜냐면 너무 많이 먹었어. 오케이, 하나만 마지막 끝. 그리고 요거만 먹고 끝 먹, 끝으로 하자. 요거만 먹고. 너무 많이 먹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거든. 자. 음. 콩이가 이걸 잘 씹지 않고 삼켜요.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깨서 줘야 돼요. 아유, 잘 먹네. 맛있었죠? 끝! 끝! 다 먹었어요, 콩이. 콩이야? 콩이 맛있었죠요? 이제 고기까지만 먹고 엄마가 나중에 좀 따가 수박 줄게. 알았지? 고구마 먹자. 아쉬워? 아쉬워, 아쉬워. 어쩔 수 없어. 고기만 먹자. 알았지? 아쉬워도 어쩔 수가 없단다. 알았어? 고구마 먹자, 그렇게. 응. 너무 아쉬운 콩이에요.